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떠보실 작품은 모티브 테이블 매트입니다. 모티브 작품은 뜨개를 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도전하시는 아이템인데요. 모티브 하나로 응용할 수 있는 작품이 워낙 다양해서 한번 패턴을 배워두시면 블랭킷이나 테이블 매트, 테이블 runner, 쿠션이나 커튼 등으로 다양하게 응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5단으로 구성된 쉽고 예쁜 모티브 패턴을 배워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준비된 모티브 6개를 가지고 실을 자르지 않고 이렇게 한 번에 연결해서 매트를 만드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모티브의 사이즈는 13cm에 13cm고요. 매트의 전체 사이즈는 6개를 연결해서 가로 49cm, 세로 34cm입니다. 오늘 사용하실 재료는요, 코튼실인데요. 레이스 얀이나 모칠라실 또는 어떤 코튼실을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여러가지 색상을 조금씩 사용하여 꽃을 만드실 경우에 집에 있는 자투리실을 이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모사용 코바늘 6호와 가위, 돗바늘도 준비해주세요. 작품을 시작하겠습니다. 매직 링을 만들어주세요. 이어서 기둥사슬 한 코 떠주시고요. 매직 링 안에 짧은뜨기를 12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짧은뜨기를 12코 뜨신 후에 꼬리실을 당겨서 링을 닫아주세요. 네, 링을 닫은 후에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하겠습니다. 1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어서 2단은 사슬 6코로 시작해주세요. 사슬 6코는 3개가 한길 긴뜨기, 그리고 나머지 사슬 3개는 다음 코와 띄워주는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어서 실 감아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3코, 이어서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한길 긴뜨기를 뜨신 후에 사슬 3코를 떠주시고, 그리고 계속해서 다음 코에는 한길 긴뜨기를 떠주세요. 이것의 반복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한길 긴뜨기와 사슬 3코를 병행해서 한 바퀴 쭉 떠서 돌아와 주세요.
마지막 한길 긴뜨기와 사슬 3개까지 뜨셨으면 이번에는 처음 떴던 사슬 6개 중에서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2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총 12개의 한길 긴뜨기와 사슬 3코씩 떴습니다. 이어서 빼뜨기로 자리를 이동해 주셔서 여기 처음 있는 사슬 3칸의 공간으로 이동해 주세요. 이번에는 구슬뜨기를 떠보겠습니다. 한길 긴뜨기 5코 구슬뜨기를 이 단에서 떠보겠는데요. 먼저 사슬 2코 떠주시고요. 이어서 실 감아서 여기 이 공간에 미완성 한길 긴뜨기를 떠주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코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실 감아서 앞에 있는 2코로만 빼주세요. 이게 미완성 한길 긴뜨기입니다. 이것을 3번 더 반복해 주겠어요. 실 감아서 아래로 넣고 실 가져와서 실 감아서 2코로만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아래로 넣고 실 가져와서 또다시 실 감아서 2코로만 빼기. 마지막 한번 하겠습니다. 실 감아서 아래로 넣고 실 감아서 가져온 뒤 실 감아서 앞에 있는 2코로만 빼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처음 떴던 사슬 2코와 함께 미완성 한길 긴뜨기가 총 5코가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실 감아서 5코 모두로 빼주세요. 첫 번째 구슬뜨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사슬을 6코 떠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사슬 6코 뜨신 후에 이제 다음 사슬 공간에 여기가 되겠죠? 이 공간에 또다시 구슬뜨기를 반복하겠습니다. 실 감아서 이 공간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가져오세요. 실이 3가닥 걸려 있을 때 실 감아서 2코로만 빼주세요. 미완성 한길 긴뜨기 1코. 이것을 4번 더 반복해 주겠습니다. 2코. 네, 이렇게 미완성 한길 긴뜨기를 5코 떴으면 실이 총 6가닥이 걸려 있거든요. 사슬코 하나와 5개의 미완성 한길 긴뜨기, 이렇게 6코가 코바늘에 걸려 있을 때 실 감아서 모두 빼주세요. 또다시 구슬뜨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이 단에서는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해 주겠습니다. 사슬 6개로 간격 띄워주시고 사슬 6코죠? 그리고 이어서 다음 공간에 또다시 구슬뜨기를 뜨겠습니다. 실 감아서 가져오고 실 감아서 두 코로만 빼주고 실 감아서 가져오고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만 빼주고 이렇게 계속해서 미완성 한길 긴뜨기를 5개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5코의 미완성 한길 긴뜨기와 처음에 걸려있던 사슬 1개, 총 6개의 코가 걸려있죠? 실 감아서 모두 빼주세요. 사슬 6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한 바퀴 쭉 떠서 돌아와 주세요. 마지막 구슬뜨기와 사슬 6코까지 뜨셨다면 이제 첫 번째 구슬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저는 다음 단부터 새로운 색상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제 실을 잘라서 마무리하겠습니다. 3단까지는 이렇게 하늘색으로 작업해 주었고요. 이제 4단부터는 흰색 실로 바꿔서 작업을 하겠는데요. 사슬 6개의 공간들이 있는데 어떤 공간에서 시작해도 무관합니다. 그러니까 공간 하나에 이렇게 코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이렇게 실을 연결해 주겠습니다. 네, 흰 실 연결이 되었고요. 이제 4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3코 떠주세요. 첫 번째 한길 긴뜨기입니다. 이어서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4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한길 긴뜨기 4코를 떠주신 후에 이어서 사슬 2코. 이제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서 여기 다음 사슬 공간에 가운데 부분에 짧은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7코. 사슬 7코를 뜨신 후에 이번에는 또다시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2코. 이제 여기 처음 시작했던 첫 번째 코너에 이어서 이번 사슬 공간에는 두 번째 코너 작업을 해줄 건데요. 여기 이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5코.
5코 뜨신 후에 이어서 사슬 5코, 계속해서 같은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또 5코 떠주세요. 이렇게 4단의 코너에서는 한길긴뜨기를 5코, 사슬 5코, 한길긴뜨기 5코, 이렇게 해서 총 한길긴뜨기 10코로 코너 작업을 완성하였습니다. 이 작업을 계속해서 진행해 주겠습니다. 코너 작업이 완료되셨으면 이어서 사슬 2코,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1코, 사슬 7코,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1코. 이제 또다시 세 번째 코너 들어가겠는데요. 사슬 2코, 그리고 다음 공간에 한길긴뜨기 5코, 이어서 사슬 5코, 또다시 같은 공간에, 여기 같은 공간에 한길긴뜨기 5코, 이렇게 세 번째 코너를 작업하였습니다. 이 작업을 계속해서 마지막까지 진행해 주겠는데요. 사슬 2코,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1코, 사슬 7코, 이어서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1코, 마지막 코너 되겠습니다. 사슬 2코, 그리고 이 공간에 한길긴뜨기 5코, 계속해서 사슬 5코, 이어서 이쪽 사슬 공간에 또다시 동일한 공간에 한길긴뜨기 5코, 이렇게 해서 10개의 한길긴뜨기로 마지막 네 번째 코너 작업이 완료되었고요. 이제 첫 번째 코너로 돌아가겠습니다. 사슬 2코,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1코, 사슬 7코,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1코. 이제 여기 처음 시작했을 때 떴던 반쪽의 코너가 있죠? 한길긴뜨기 5코가 있는데 여기에 나머지 작업해 주겠어요. 사슬 2코, 그리고 한길긴뜨기 나머지 5코를 여기 같은 공간에 떠주시면 됩니다.
다섯. 네, 이렇게 해서 10개의 한길 긴뜨기가 첫 번째 코너에도 떠졌죠? 이제 마무리로 사슬 5코 뜨신 후에 첫 번째 떴던 사슬 3코 중에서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4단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코너 작업 4번 반복해서 4단을 완성해 왔고요. 이제 마지막 5단을 떠보겠는데요. 역시 사슬 3코로 시작합니다. 네, 이어서 한길 긴뜨기 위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떠주세요. 자, 여기 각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떠주면 됩니다. 그러면 처음 사슬 3코와 함께 총 5개의 한길 긴뜨기가 되었겠죠? 이렇게 한길 긴뜨기 5코를 완성하신 후에 사슬 5코, 사슬 5코를 뜨신 후에 여기 가운데 중심 부분에 있는 사슬 7개 공간 있잖아요. 이 공간의 가운데 짧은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5코, 그리고 여기 코너로 훌쩍 뛰어 넘어가셔서 여기 보이는 5개의 한길 긴뜨기 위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떠주세요. 시작했을 때 했던 것과 동일한 방법입니다. 한길 긴뜨기 위에 한길 긴뜨기 한 코씩. 네, 이렇게 해주신 후에 이어서 여기 사슬 5개가 있는 코너 공간에는 이렇게 작업해 주겠습니다. 계속해서 한길 긴뜨기 3코, 사슬 공간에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3코 뜨신 후에 사슬을 또 5코 떠주세요. 사슬 5코, 그리고 또다시 동일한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3코 더 떠주세요. 네, 한길 긴뜨기 3코를 뜨셨다면 이제 이어서 여기 보이는 5개의 한길 긴뜨기 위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떠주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했으면 이제 코너가 완성되었습니다. 5단의 코너에서는 한길긴뜨기마다 한길긴뜨기를 한 코씩 떠서 먼저 5코 떠주고요. 사슬 공간에 3코 더 떠주고 사슬 5개 그리고 한길긴뜨기 3개를 같은 공간에 떠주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위에 또 한길긴뜨기를 한 코씩 떠서 총 8개의 한길긴뜨기, 사슬 5개 그리고 8개의 한길긴뜨기가 있습니다. 요 작업을 계속해서 반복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코너 뒤에는 사슬 5코, 사슬 5코 뜨신 후에는 여기 중간에 사슬 7개 있는 부분에 짧은뜨기 1코, 또다시 사슬 5코, 그리고 이제 코너 작업을 방금 배우신 대로 떠주시면 됩니다. 한길긴뜨기 위에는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네, 이렇게 총 5코를 떠 오신 후에 이제 이어서 여기 사슬 공간에는 한길긴뜨기를 3코 더 떠주세요. 둘, 셋. 네, 이렇게 뜨신 후에 사슬 5코, 그리고 이제 커브 돌아서 같은 공간에 또다시 한길긴뜨기 3코. 네, 3코 뜨셨으면 이제 여기 보이는 한길긴뜨기 5개 위에 한 코씩 떠주시면 됩니다. 한길 긴뜨기마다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 떠주세요. 네, 이제 도안을 참조하셔서 여기 나머지 코너들 모두 완성해서 여기 처음 시작했던 코너까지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 코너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이어서 한길 긴뜨기를 작업해 주겠습니다. 5개의 한길 긴뜨기 위에 한길 긴뜨기 한 코씩 떠주신 후에 여기 사슬 공간에 비었죠? 여기에 한길 긴뜨기 3코, 둘, 셋, 그리고 이어서 사슬 5코, 넷, 다섯, 그리고 마지막으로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둘, 셋. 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완성하였는데요. 이제 처음 떴던 사슬 3개 중에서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5단에 걸친 오늘의 모티브를 완성하였습니다. 이 모티브는 여러가지 프로젝트에 여러분들께서 활용하시면 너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모티브를 연결해서 블랭킷이나 테이블 매트, 식탁보, 테이블 runner 등을 만드는 법을 배워볼 건데요. 일반적으로 모티브를 이렇게 사슬 공간이 있는 부분에서 연결하는 단순한 방법을 배울 게 아니라 모티브를 모두 완성하신 후에 실을 끊지 않고 모든 모티브를 한 번에 연결하는 방법을 배워볼 테니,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이렇게 모티브를 모두 준비하신 후에 한 번에 모티브를 모두 연결하는 방법을 배워볼 테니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